안녕하세요. 대신 찾아줘입니다. 오늘은 소규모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프린터를 대신 찾아왔습니다. 프린터 하면 무엇이 먼저 생각나시나요? 아마도 무한잉크로 많이 광고하는 잉크젯 프린터를 많이들 생각하실 것 같아요. 저도 회사와 사무실에 이 잉크젯 프린터를 네 대 샀었는데요. 결국 다 버리고 현재는 레이저 프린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프린터 가격도 싸고 유지비도 싸다는 말에 혹해서 구입하게 되었어요. 근데 막상 사용을 해보니 인쇄 품질도 떨어지고 조금만 사용을 안 해도 카트리지 헤드 부분에 있는 잉크가 굳어서 청소를 해줘야 하고 또한 무한 잉크 교체 시 잉크가 손에 묻는 등 여러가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잉크 교체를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정품 잉크 카트리지만 사용하기도 했지만 위에서 말한 인쇄 품질이라든지 관리적인 이슈가 너무 많이 발생해서 결국 오래 사용을 못하고 다 폐기 처분을 했어요. 제 경험을 바탕으로 매일 프린터를 사용하지 않으신다면 저는 잉크젯 프린터는 극구 말리고 싶습니다. 매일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가끔씩 사용한다면 분명 저 같은 문제가 발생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소규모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레이저 프린터를 대신 찾아왔습니다. 우선 레이저 프린터를 구매하실 때 몇 가지 고려 사항이 있는데요. 이 부분 먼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원 컬러. 레이저 프린터도 흑백과 컬러 두 종류가 있는데 아무래도 컬러 레이저 프린터는 초기 구입 비용은 흑백 컬러 레이저 프린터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지만 추후 컬러 토너 카트리지 비용이 만만치 않기에 사진 같은 고해상도의 인쇄물을 출력하지 않으신다면 추후 유지비를 고려해서 흑백 레이저 프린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출력 속도. 출력 속도를 의미하는 피피엠은 page per minutes의 약자로 일 분당 몇 장을 프린트할 수 있는지를 뜻합니다. 가정에서 사용한다면 이십 피피엠 정도면 적당한 출력 속도입니다. 세 번째, 출력 해상도. 출력 해상도를 의미하는 디피아이는 dot per inch의 약자로 일 인치당 들어갈 수 있는 점의 개수를 뜻합니다. 사진 출력이 아닌 일반적인 문서 출력이라면 보통 가로 세로 육백 디피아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 용지 수납 방식. 에이포 용지를 넣는 트레이가 프린터 본체 안에 들어가는지 아니면 밖으로 튀어나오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저가형 모델들의 경우 프린터 본체는 작아도 트레이가 밖으로 튀어나와서 결국 공간 차지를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자동 양면 인쇄 지원. 용지를 절약하기 위한 자동 양면 인쇄 지원 여부입니다. 대신 프린터에 따라서 수동으로 양면 인쇄를 지원하는 경우도 있으니 이 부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컴퓨터와 연결 방식. 크게 유에스비 연결, 유선 네트워크 연결 그리고 무선 네트워크 연결이라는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유에스비 연결은 컴퓨터와 프린터를 유에스비 케이블로 직접 연결하는 방식이며 유선 네트워크 연결은 공유기에서 나온 랜 케이블을 바로 프린터에 꽂아서 연결하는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선 네트워크 연결은 컴퓨터와 프린터를 와이파이로 무선 연결하는 방식을 말하며 이 방식을 지원하는 경우 프린터를 꼭 컴퓨터 바로 옆에 놓지 않아도 되는 위치적인 자유로움이 있습니다. 또한 유선과 무선 네트워크 연결 지원 시 여러 명이 같이 프린터를 공유해서 사용할 경우 아주 유용합니다. 일곱 번째, 모바일 프린팅 가능 여부. 요즘은 컴퓨터뿐만 아니라 휴대폰이나 태블릿 사용 빈도가 많아지면서 매번 출력할 때마다 컴퓨터를 켤 필요 없이 바로 휴대기기에서 프린팅을 할 수 있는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들 알림장을 휴대폰으로 확인하고 급하게 출력을 해야 할 경우 모바일 프린팅을 지원한다면 다시 컴퓨터를 켜서 문서를 다운로드하고 프린팅을 할 필요 없이 휴대폰에서 아주 손쉽게 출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소모품 비용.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프린터는 주기적으로 흑백 토너 카트리지 교체가 필요한데 이 카트리지 비용이 프린터 모델에 따라 상이합니다. 교체 비용은 프린터 모델에 따라 천이백 매 출력 기준 사만 육천 원, 천 매 출력 기준 육만 원, 천오백 매 출력 기준 칠만 칠천 원 정도 합니다. 따라서 한 장 출력당 비용이 삼십팔 점 오 원에서 육십 원 정도 됩니다. 물론 잉크젯 프린터에 비해서는 비싼 가격일지도 모르겠으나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잉크젯 프린터 사용 시 발생할 수 있는 이슈와 더불어 심지어 프린터 교체도 고려해야 하기에 이런 여러가지 스트레스를 감안한다면 비록 유지 비용이 조금 더 들지 몰라도 레이저 프린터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프린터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여덟 가지 사항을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지금부터는 현 시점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프린터 오 종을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프린터는 삼성전자 에스엘 엠 이공삼공입니다. 흑백 레이저 프린터이며 분당 최대 스무 매까지 출력 가능합니다. 최대 해상도는 천이백에 천이백 디피아이이며 용지 수납 방식은 외부 트레이를 프린터에 연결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자동 양면 인쇄는 지원하지 않고 수동으로만 지원합니다. 컴퓨터와는 유에스비 케이블로만 연결을 해야 하며 모바일 프린팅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최초 구입 시 오백 매 정도 인쇄가 가능한 토너 카트리지가 내장되어 있으며 추후 소모품 비용은 천 매 출력 가능한 토너 카트리지 교체 시 육만 원 정도입니다. 프린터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일 현재 쿠팡에서 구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기본 기능을 다 갖추고도 가격은 십만 원도 채 되지 않는 현 시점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레이저 프린터입니다. 하지만 용지 공급함이 프린터 내에 들어가지 않아서 외부로 돌출되기에 프린터 설치 시 추가적인 공간 확보가 필요하다는 점은 꼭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추천 프린터는 브라더 에이치엘 엘이삼삼오디입니다. 브라더는 팩스, 프린터, 복합기 등을 제조하는 일본의 대표적인 테크 기업인데요. 이 제품은 흑백 레이저 프린터이며 분당 서른네 매까지 출력 가능합니다. 인쇄 해상도는 육백에 육백 디피아이이며 용지 수납은 최대 이백오십 매까지 수납이 가능한 용지 트레이가 본체 안에 장착됩니다. 또한 자동 양면 인쇄를 지원합니다. 컴퓨터와는 유에스비 케이블로만 연결을 해야 하며 모바일 프린팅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브라더 프린터의 경우 삼성전자 프린터와 달리 드럼과 토너가 분리되어 있어서 토너를 열 번 정도 교체 시 드럼도 한 번 교체를 해야 합니다. 소모품 비용은 천이백 매 출력 가능한 토너 교체 시 사만 육천 원 정도입니다. 프린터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일 현재 쿠팡에서 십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십만 원 초반대의 가격에 분당 서른네 매라는 빠른 성능과 용지 공급함이 본체 안에 들어있고 자동 양면 인쇄를 지원한다는 점은 아주 큰 장점이나 모바일 프린팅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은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세 번째 추천 프린터는 삼성전자 에스엘 엠 이공삼공 더블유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삼성전자 에스엘 엠 이공삼공 모델의 스펙과 동일하나 여기에 와이파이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흑백 레이저 프린터이며 분당 최대 스무 매까지 출력 가능합니다. 최대 해상도는 천이백에 천이백 디피아이이며 용지 수납 방식은 외부 트레이를 프린터에 연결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자동 양면 인쇄는 지원하지 않고 수동으로만 지원합니다. 컴퓨터와는 무선 연결이 가능하며 모바일 프린팅도 지원합니다. 소모품 비용은 삼성전자 에스엘 엠 이공삼공 모델과 동일하게 천 매 출력 가능한 토너 카트리지 교체 시 육만 원 정도입니다. 프린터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일 현재 쿠팡에서 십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동 양면 인쇄를 지원하지 않는 점과 에스엘 엠 이공삼공 모델과 마찬가지로 용지 트레이가 프린터 본체 안에 있지 않다는 점을 제외하고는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충분한 프린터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추천 프린터는 브라더 에이치엘 엘 이삼육공 디엔입니다. 흑백 레이저 프린터이며 분당 서른 매까지 출력 가능합니다. 인쇄 해상도는 육백에 육백 디피아이이며 용지 수납은 용지 트레이가 본체 안에 장착됩니다. 또한 자동 양면 인쇄를 지원합니다. 컴퓨터와는 유선 네트워크를 통해서 연결하며 모바일 프린팅도 지원합니다. 특히 애플 기기에서는 에어프린트로 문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소모품 비용은 브라더 에이치엘 엘 이삼삼오디 모델과 동일하며 천이백 매 출력 가능한 토너 교체 시 사만 육천 원 정도입니다. 프린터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일 현재 쿠팡에서 십사만 구천백육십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컴퓨터와 무선 연결 기능을 제외한 모든 기능을 지원하는 프린터로 가성비가 아주 좋은 프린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추천 프린터는 삼성전자 에스엘 엠 이팔사삼 디더블유입니다. 흑백 레이저 프린터이며 분당 스물일곱 매까지 출력 가능합니다. 최대 해상도는 천이백에 천이백 디피아이이며 용지 수납은 용지 트레이가 본체 안에 장착됩니다. 또한 자동 양면 인쇄를 지원합니다. 컴퓨터와는 유에스비, 유선 네트워크 그리고 무선 네트워크로도 연결 가능하며 모바일 프린팅도 지원합니다. 특히 다른 추천 프린터에는 없는 토너와 용지를 절약하는 원터치 에코 모드를 지원해서 사용자 환경에 맞춰서 효과적이고 경제적인 출력이 가능합니다. 최초 구입 시 천오백 매 인쇄가 가능한 토너 카트리지가 내장되어 있으며 이후 소모품 비용은 천오백 매 출력 가능한 토너 카트리지 교체 시 칠만 칠천 원 정도입니다. 프린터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일 현재 쿠팡에서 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오늘 소개드린 모델 중에서 가장 비싸긴 하나 프린터 사용 시 전혀 불편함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강 스펙의 프린터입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오늘 다섯 개 프린터 모델을 대신 찾아왔는데요. 가장 저렴한 모델과 가장 비싼 모델이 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금액 차이가 크지 않아서 뭘 구매해야 할지 아직도 고민이시라면 제 의견을 좀 더 드려볼게요. 만약 제가 제 동생에게 프린터를 사준다고 한다면 저는 마지막 추천 프린터인 삼성전자 에스엘 엠 이팔사삼 디더블유를 사줄 것 같습니다. 비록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우선 삼성이라는 대기업 브랜드의 에이에스 걱정 없고 자동 양면 인쇄를 지원하고 용지함이 프린터 안에 들어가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또한 요즘 추세에 맞게 프린터가 무선 연결을 지원해서 컴퓨터 바로 옆에 프린터를 놔둘 필요 없이 어디든 놔둘 수 있고 무선 프린팅 지원으로 휴대폰이나 태블릿에서 언제든 바로 프린팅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영상 설명란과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제품을 대신 찾아서 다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